Hi 얌얌이들, I'm Jinny. Today 먹방 spring onion.
와!
No! 음? 파맛첵스? 많이 많이.
맛있어. <laughs> 왜 맛있는 거지?
I need milk. 부어 부어. 파. 파잔치.
뭐야? 왜 먹을만해? <laughs> 맛있는데?
Together 파첵스.
음, 맛이가 있다.
맛있다고요? 그럴 리가 없는데?
응. 아니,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나를 믿어봐. 믿어봐.
파밀크.
Sweet. 달다.
I need something. 오, 파김치. 파김치 파첵스 together. 돌돌 말아.
와, 바삭바삭한 파김치. 아주 맛있어. 아니, 왜 맛있는 거야 도대체? 내가 이상한 거야? 아주 바삭바삭한 파김치 맛. 음, 짭짜봉. <laughs> 음. 아니, 진짜 괜찮다니까? 먹어봐. 한 입만 먹어봐.
맛있어.
이게 왜 맛있어?
파김치 파첵스 꿀맛 조합. Last. 오! 설렁탕밥 파건더기. 파첵스 부어부어. 녹고 있어. 눅눅해. 한뚝배기 하실래예? 예.
<laughs>
맛없어.
<laughs> 그럼 맛이 없을 수 있으니 파를 준비하고. 아! 맛없어. <laughs> 음.
짠! 생파 투게더.
음. <laughs> 그래도 맛없는 건 맛없어.